네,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또 새로운 월요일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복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네, 오늘은 창세기 19장 27절에서 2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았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언급되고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의 끝이죠. 참 기름지고 사람들이 많이 살고, 네, 그러면서 이 소돔과 고모라라는 이 도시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누가 봐도 기름진 땅이요. 많은 이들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땅이요. 참, 요즘으로 치면 정말 모든 것이 편리한, 네, 이곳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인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지금이나 그때 시대나 무엇인가 우리 안에 이 편리성이 주어지고, 와, 모든 것이 우리의 방식대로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요.
제약이 만연되어요. 네, 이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어요. 사람이 바라는 것이 끝이 없죠. 사람이 무엇인가 얻으려고 하는 것들이 가히 하늘을 덮을 만큼 그 욕심이 가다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을 욕심이라 하지 않고 우리의 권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충분히 나는 가질 만한 사람이다라고 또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다시 소돔과 고모라로 돌아가서요. 이 땅은 아주 죄악 중에 죄악이었습니다. 음란함과 동성애와 그리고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거와 내 마음대로 사람을 다스리고 싶은 거와 살인과 여러 가지 여자를 마음대로 하는 거와 또 남자를 마음대로 부리는 거와 여러 가지 그릇된 행위들. 근데 정말 따져보면요, 지금 이 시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주 향락적인 아주 그런 문화들을 보면요, 소돔과 고모라를 이미 뛰어넘었죠. 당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워낙 시대가 발달되어지고 하고 있는 것들이 많고요. 너무나 좋은 것들, 그들이 보기에, 이 세상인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안락한 것들이 많은데 이 죄, 지금은 이제 마약이죠. 마약. 더 자극적인, 더 극적인, 우리의 마음을 더, 그러니까 이 세상 속에서의 이 괴로움을 헛된 것으로 계속 채우려고 하는 부분들이 반드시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문화를 뜯어보면요, 이런 사람을 휘어감고 이런 것을 뜯어보면요, 제가 예전에 이제 훈련학교를 진행하면서 한 부분을 이제 힐링 강사님들이 다루시는 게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중독입니다. 중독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중독의 문제는 본인만 몰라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냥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니면 죽을 것 같은 것이죠. 또 죽을 것 같은 것도 다르게 그것을 하지 않으면 다음 일이 되어지지 않아요. 네, 중독입니다. 근데 아주 이 중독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아주 좋은 장치가 바로 성경 읽기죠. 이것을 안 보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헛된 것을 붙잡지 않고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게 이걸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것. 여러분, 우리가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왕 이 생을 사는 것, 주님의 사명을 받아서 사는 것, 말씀을 읽고 기도하지 않고서는 죽는 거 아닌가라는 어떤 생각을 할 만큼 우리 안에 이런 열정이 부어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이 중독자의 문제는 본인만 모릅니다. 네. 그래서 첫 스타트가 뭔지 아세요? 본인을 인정시키기예요. 본인이 중독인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중독이 있는데요. 중독, 그 부분에 대해서 중독인 것을 인정하지 못하면요, 해결할 수 없어요. 막 듣고 누군가 기도해 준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어떤 무슨 뭐 성령의 임재가 뭐 그 공간에 가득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본인이 직접적으로 고백하고 인정해야 됩니다. 그럴 마음이 생겨나야 됩니다. 그래야 다스려지죠. 마치 이 죄라는 것이요, 그렇습니다. 제가 본인이 인정하지 않으면 계속 머물러요. 인정하는 것처럼 하지만 나는 거기에서 헤어나올 마음이 없어요. 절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지 않아요. 네. 회개하지 않습니다. 네, 계속 머무릅니다. 믿는 것 같으나 여전히 그 부분 안에서요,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소돔과 고모라를 보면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 이 중독으로 얼룩되어 이 사람들이요, 함께 이 중독이 무서운 게 공동체를 형성하거든요. 함께 계속 다 그런 거예요. 다 죄가 만연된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입니다. 지금 시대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죄를 죄라고 말할 수 없는 곳에 있다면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죄는 죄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우리가 함께 나눠야 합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가 그런 고백이 있다면 너무나 중요하죠. 이 죄가 죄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른 어떤 걸로, 왜 이것을 이야기했을 때 왜 우리는 수치라고 생각할까요? 왜 우리는 좀 패배의식이 오히려 찾아올까요? 내가 마치 모자란 사람이냐 그런 마음이 오게 될까요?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가 이것이 안 돼서요, 멸망한 것입니다. 이 18장에서는요, 오늘은 19장을 읽었지만 18장에서는 이미 그런 줄을 알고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주님 멸하지 마시옵소서 50명, 45명, 10명의 의인을 주님 있다면 주님 멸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렇다. 내가 10명의 이 소돔과 이 고모라 이 땅에 10명의 의인이 있다면 내가 멸하지 않겠다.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망한 것입니다. 의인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18절의 기도가 바로 멸망으로 갑니다. 그래서 막 유황불이 쏟아진다. 이것은 심판을 의미하거든요. 구약성서에서 이제 유황불이 막 내리고 비치는 것은요, 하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소돔과 고모라는 이 도시는 끝장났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냐면 18장에서 아브라함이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땅을 멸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악인과 의인을 같이 멸하는 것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그 기도가 안 들어진 것처럼 보이는데요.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오늘 롯이 은혜를 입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주님이 설명하죠. 19절입니다. 네. 와, 29절입니다. 오늘 읽었던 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누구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의 기도, 아브라함이 롯을 여기는 그 마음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과 그 딸들이 구원을 입죠. 그래서 롯이 살게 됩니다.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의 열매가 있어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설마 롯이 살 수 있을까? 아브라함이 전전긍긍했겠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살리고 롯의 그 나머지 그 여정을 또 하나의 또 민족들이 일어나는 것으로 또 여러 가지 행태를 우리가 역사적으로 바라볼 수 있죠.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 제가 언급하고자 하는 것은 이 사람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세요. 때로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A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A가 일어나지 않고 그 중에 있었던 B가 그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는 어떻게 이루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나의 뜻대로 관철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또한 우리가 또 아는 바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구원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그 사람을 끝내 돌아오게 만드는 정말 중요한 기폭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응답하십니다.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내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분명히 우리가 주님 앞에 끝까지 머물고 기도하면 주님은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했으나 롯은 구원을 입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이 진심이 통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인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이루실 줄 믿음으로 취하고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 것들을 끝까지 사수하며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이루십니다. 믿으시죠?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기도도 해야 됩니다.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내 뜻대로 내 만족을 향한 기도 제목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 뜻대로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그 틈바구니 속에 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은 이 열정을 가지고 그 영혼을 위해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악한 땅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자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 땅이 악해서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면 은혜를 입는 그 한 사람이 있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오늘 한번 대입해 보셔서 오늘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이한이를 생각하사, 또 누군가를 생각하사, 여러분의 이름을 집어넣고 누군가를 생각하사 내가 누군가를 구원하였더라. 최고의 기쁨이자 최고의 영예 아니겠습니까? 최고의 면류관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를 생각하사 누군가를 구원하셨다는 그 하나님. 우리는 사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죠. 예수 그리스도, 사실은 진정한 우리를 향한 그 사랑, 주님 역시 하나님 역시 롯을 향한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롯을 구원한 겁니다. 악한 롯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소망이 부은 바 되어지는 롯을 향해서 여전히 연약한 덩어리나 그 롯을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동일하게 구원하신 것입니다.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 오늘 하루하루 여러분 우리가 걸어갈 때요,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길 소망합니다. 나를 통해 누군가가 일어난다면, 회복되어진다면, 눈물을 머금고 교회 성전으로 다시 온다면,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든 누군가 특정한 또 여러분의 목장원 중에 교회 나오지 않는 목장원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해 보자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한번 취해 보자고요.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주님 그 기도를 마다하실까요? 마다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 기도 제목이 일어나는 날 눈물이 나요.
기도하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왜 눈물이 납니까? 약해서요? 아니면 갑자기 와 기분이 감동이 일어났어요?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게 기쁜 것입니다. 기쁨의 눈물인 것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 의미를 압니다. 기도의 의미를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은혜 가운데 들어가길 소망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남기셔서 새로운 역사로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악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악한 시대라고 해서 우리가 저주받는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이것을 소망이다라고 바라보십니다. 악한 곳에도 하나님이 거하셔서 은혜를 더하심에 소망이다. 누가 나의 소망을 선포할 것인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삶에서 그러한 증거를 가지고 나가는 그 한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생각하사 하나님이 누군가를 구원하셨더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기쁨이자 최고의 스토리이자 최고의 면류관이 되기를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취하시며 기도하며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기도의 열정을 부어주셨는데 끝까지 의심하지 않으며 열매를 취하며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그 제목들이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열망이 나의 열망이 되며 주님의 긍휼하심이 나의 긍휼하심이 되며 주님의 애통하심이 나의 애통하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을 생각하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사 우리가 구원받은 그 기쁨을 또 누군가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으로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두 손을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 엎어진 바 되어지지 않는, 우리 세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갔더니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은혜의 삶을 누리는, 하나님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 삶을 경험하기 소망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바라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온전히 주님께 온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기도의 열매를 증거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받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것을 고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듣습니다. 하루를 열어갈 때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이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이가 없사오니 오직 주님께만이 모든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열어갈 때 소망의 주님, 소망의 능력으로 우리를 부어주시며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기쁨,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의지하는 오늘의 하루의 삶의 하나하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주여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가운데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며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의 경로를 따라 우리가 나갈 때마다 얼마나 우리의 삶이 부유한지 기쁜지 어느 곳과도 바꿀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신기한 은혜의 비밀을 아는 자로 또한 우리를 부르셔서 온전한 가운데 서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때 우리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 잠에서 깨어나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고 말씀에 잠겨서 성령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식구들, 나의 사람들, 나의 목장원들, 또 내가 바라고 있는 그 한 사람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주님 아래에서 온전함을 덧입어 역사가 일어나며 열매 맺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거룩한 은혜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사명을 쫓아 성령 하나님의 넓고 넓은 임재하심이 주님 그 말씀만으로 붙들린 우리 모든 KL 열린연합교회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